여러분들, 이것 좀 보세요. 자, 오늘 8시에 우와. 와, 근데 벼룩시장 이렇게 활성화된 거 처음 본다, 나. 진짜 옛날 시장 같지 않아요, 지금? 우와. 님들 벼시 이름 윈드슬레이어 화이팅 이런 걸로 할까요? 우와, 내 첫사랑 윈드슬레이어야. 우와, 이게 뭐야. 야, 진짜 나 너무 행복해요, 지금. 벼시 활성화된 이 모습이 난 너무 좋다. 한번 쓱 돌아볼까? 우와, 여러분, 이거 보십시오.
정식 오픈 언제?
윈슬 화이팅! 윈드슬레이어 롱런하자! 윈드슬레이어 화이팅! 몬스터 모자팜. 이분은 좀 윈슬 부활 축. 윈드슬레이어 부활 축하. 윈드슬레이어 부활 축하. 첫사랑 윈드슬레이어. <laughs> 돌아와, 나에게 돌아와.
윈드슬레이어 영원하라!
야, 개쩐다. 바글바글. 야, 윈슬 유저 꽤 많았는데? 졸라 많았는데? 우와. 약간 좀 이제야 좀 사람 사는 느낌이 좀 나는구만. 그렇지 않아요, 여러분? <laughs> 부산 자갈치시장 뭐야. 오픈 때 꼭 와야 해. 닉네임 그대로 와야 해.